혹시 지금 냉장고에 수박이나 참외 들어있으신가요? 그럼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매일 드시는 그 과일이 콩팥을 조용히 파괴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난 3년간 100명이 넘는 어르신들의 콩팥 수치 변화를 직접 추적해왔습니다. 그분들 대부분은 약도 잘 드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셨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콩팥 수치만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고민하다가 발견한 게 있습니다. 바로 과일이었습니다. 60대 이후엔 콩팥이 젊을 때처럼 일하지 못합니다. 하루에 걸러낼 수 있는 양이 확 줄어들죠. 그런데 이걸 모르시고 예전처럼 과일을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칼륨이 몸에 쌓이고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결국 다리가 붓고 숨이 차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나이 탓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매일 드신 그 과일 때문이었던 거예요. 저는 30년간 콩팥 건강과 노년 영양을 연구해온 박사 이준혁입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몸에 좋다는 말만 믿고 키위를 매일 2개씩 드신 분도 계셨고 더울 때마다 수박을 물처럼 드신 분도 계셨습니다. 그분들은 전혀 모르셨어요. 자기가 먹는 게 콩팥한테 얼마나 부담이 되는지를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잘못된 정보 때문에 콩팥을 망가뜨리지 않으셨으면 해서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아주 구체적입니다. 60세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과일 4가지와 반대로 콩팥을 보호해주는 과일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어떤 과일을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현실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이렇게 자세히 안 알려줍니다. 시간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대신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다리가 자주 붓거나 밤에 숨이 답답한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퉁퉁 부은 적은요? 그게 바로 콩팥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제발 무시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잡지 않으면 나중엔 정말 손쓸 수 없게 됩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냉장고에서 당장 빼야 할 과일이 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대신 뭘 먹어야 하는지도요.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과일만 바꿨을 뿐인데 2주 만에 붓기가 사라지고 한 달 뒤엔 완전히 몸이 가벼워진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냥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과일 딱 4가지만 피하시면 됩니다. 그것만으로도 콩팥은 숨통이 트이고 여러분 몸은 회복할 시간을 얻게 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아, 나는 괜찮겠지 하고 계신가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일수록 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콩팥은 망가질 때까지 아무 증상이 없거든요. 증상이 나타났을 땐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과일 하나가 5년 뒤, 10년 뒤 여러분의 콩팥을 결정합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제가 30년간 지켜본 결과예요. 요즘 과일이 몸에 좋다고만 들으셨죠? 그런데 나이 들면 달라집니다. 똑같은 과일이라도 60세 전엔 괜찮았던 게 60세 후엔 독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콩팥 기능이 떨어지니까요. 이게 핵심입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과일을 가장 자주 드시고 계신가요? 제가 현장에서 가장 자주 만나는 분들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시는 분들입니다. 아직 투석 얘기를 들을 정도는 아니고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던 분들이죠. 지인의 어머님이신 72세 김숙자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매일 아침 과일을 꼭 챙겨 드셨고 특히 여름엔 수박과 키위를 물처럼 드셨습니다. 몸에 좋다고만 생각하셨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다리가 잘 붓고 밤에 숨이 답답해서 자주 깨셨다고 합니다. 검사 결과를 보면 콩팥 수치는 서서히 떨어지고 있었고 본인은 전혀 눈치를 못 채고 계셨습니다. 과일을 완전히 끄는 게 아니라 종류와 시간, 양만 바꿨을 뿐인데 몇 주 뒤부터 붓기가 눈에 띄게 줄고 아침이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변화는 결코 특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콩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콩팥과 직접 연결되는 과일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참외는 시원하고 달아서 여름철 대표 과일이지만 칼륨과 수분 부담이 동시에 큽니다. 60세가 넘으면 콩팥이 하루에 걸러낼 수 있는 양이 확 줄어드는데 이때 참외처럼 수분과 칼륨이 함께 높은 과일이 들어오면 몸속에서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쌓이게 됩니다. 국내 노년 영양 연구에서 고수분 과일의 과다 섭취는 콩팥 여과 부담을 크게 높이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여름철 더위 때문에 참외를 물 대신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사실 가장 위험한 습관입니다. 74세 박영수님은 여름마다 참외를 하루 2개 이상 드신 뒤 호흡 곤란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저녁에 1개, 자기 전에 또 1개 이런 식으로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 밤만 되면 숨이 차고 다리가 너무 무겁게 부어서 잠을 이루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참외가 문제인 줄은 전혀 몰랐죠. 콩팥이 약한 분이라면 참외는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꼭 드셔야 한다면 한 달에 한두 번 아주 작은 조각만 드시고 절대 저녁 시간 이후엔 드시지 마세요. 혈압약을 드시거나 다리가 자주 붓는 분은 특히 위험합니다. 참외 하나가 그날 밤 호흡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여름마다 참외를 습관처럼 드시고 계신가요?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키위는 비타민이 많지만 칼륨 함량이 높은 편입니다. 아침 건강을 위해 키위 하나씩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콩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키위를 매일 드시면 칼륨이 몸에 쌓이면서 근육 피로와 심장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외 신장 영양 가이드에서는 키위를 고칼륨 과일로 분류하고 콩팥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제한 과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작은 과일이라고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69세 이정우님은 아침마다 키위 2개를 드신 뒤 심한 피로를 느끼셨습니다. 처음엔 나이 탓인 줄 알았는데 키위를 끊고 나니 일주일 만에 몸이 가벼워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꼭 드신다면 아주 소량, 매일은 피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 반쪽 정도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약과 함께 섭취하면 부담이 커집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드시는 분이라면 키위는 절대 매일 드시지 마세요. 키위를 갈아서 드시는 습관은 없으신가요? 갈면 흡수가 빨라져서 칼륨 충격이 더 크게 올 수 있습니다. 수박은 물이 많아 콩팥이 처리해야 할 수분 부담이 큽니다. 여름철 더위를 식히려고 수박 한두 조각 먹는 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문제는 수박 한두 조각이 아니라 반통 가까이 드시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고령층에서 과도한 수분 섭취는 부종과 호흡 불편과 연관됩니다. 콩팥이 수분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면 그 물이 폐와 다리에 고이게 되고 그게 바로 숨참과 부종으로 나타납니다. 75세 남성 어르신은 수박 반통 섭취 후 밤에 숨이 차 응급 상황을 겪었습니다. 낮에 더워서 수박을 물처럼 드셨는데 저녁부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안 쉬어져서 119를 부르셨다고 합니다. 검사 결과 폐에 물이 찬 상태였습니다. 수박은 물 대신 먹는 과일이 아닙니다. 갈증 해소용으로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꼭 드셔야 한다면 손바닥 크기 한 조각, 낮 시간대에만 드세요. 저녁 시간 섭취는 특히 피해야 합니다. 자기 전 수박 한 조각이 그날 밤 호흡을 막을 수 있습니다. 더울 때 수박으로 갈증을 해결하고 계신가요? 그 습관이 콩팥을 빠르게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는 주스로 만들면 칼륨과 당분이 한 번에 들어옵니다. 생과일로 먹을 땐 한 개가 한 개인데 주스로 만들면 오렌지 서너 개가 한 잔에 들어가죠. 그만큼 칼륨과 당분이 몸속으로 빠르게 흡수됩니다. 주스 형태는 생과일보다 혈당과 미네랄 급상승 위험이 큽니다. 섬유질은 거의 없고 당분과 칼륨만 농축되어 있어서 콩팥과 혈당 조절에 모두 부담을 줍니다.
67세 김미숙님은 아침 주스 습관 후 콩팥 수치가 악화되었습니다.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오렌지 주스 한 잔씩 드셨는데 3개월 뒤 검사에서 콩팥 수치가 떨어지고 혈당도 함께 오른 걸 확인하셨습니다. 주스 형태는 피하고 가능하면 생과일도 제한하세요. 오렌지를 꼭 드셔야 한다면 반쪽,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당 조절이 필요한 분은 특히 위험합니다. 당뇨가 있으면서 콩팥도 약하신 분은 오렌지를 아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주스로 과일을 드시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 한 잔이 콩팥을 하루 종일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콩팥을 살리는 쪽으로 방향을 바꿔보겠습니다. 딸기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칼륨 부담이 비교적 낮습니다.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은 충분히 들어있으면서도 칼륨 함량은 다른 과일에 비해 낮은 편이라 콩팥이 약한 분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소량이 원칙입니다. 딸기라고 해서 한 팩을 다 드시면 안 됩니다. 중간 크기 7개에서 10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이상 드시면 아무리 칼륨이 낮다고 해도 결국 부담이 됩니다. 딸기를 디저트처럼 드시고 계신가요? 식후에 한두 개 정도 드시는 건 괜찮지만 간식으로 계속 집어 드시는 습관은 고치셔야 합니다. 딸기도 과일이고 과일은 결국 당분과 수분이 들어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파인애플은 소화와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파인애플 속 효소가 소화를 돕고 항염 작용도 있어서 관절이 불편하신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하지만 통조림은 피해야 합니다. 통조림 파인애플은 당분이 추가되어 있고 칼륨도 농축되어 있어서 콩팥에 부담을 줍니다. 생과일로 소량만 섭취하세요. 한 번에 두세 조각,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입안이 따갑고 위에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단맛 때문에 꺼리고 계신가요? 파인애플은 단맛이 강하지만 칼륨은 중간 정도라서 적당량만 지키면 안전합니다. 체리는 요산과 염증 부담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통풍이나 관절 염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특히 좋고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체리는 칼륨이 중간 정도 들어있어서 과다 섭취만 하지 않으면 콩팥에 큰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과다 섭취는 금물입니다. 하루 10개에서 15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 이상 드시면 칼륨과 당분이 쌓여서 결국 부담이 됩니다. 밤에 쥐가 자주 나시나요? 체리를 적당히 드시면 근육 경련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배는 섬유질이 풍부해 독소 배출을 돕습니다. 배속 식이섬유가 장 속 노폐물을 흡착해서 배출하는 걸 도와주고 수분도 적당히 들어있어서 변비 해소에도 좋습니다. 칼륨도 비교적 낮은 편이라 콩팥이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껍질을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에 식이섬유와 영양이 많이 들어있으니까요. 배 반 개 또는 배차 형태로 섭취하세요. 생으로 드시기 부담스러우시면 배를 끓여서 배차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배는 감기 때만 드신다고 생각하시나요? 배는 사계절 내내 콩팥을 보호하는 좋은 과일입니다. 하루 한 번 배 반 개 정도를 꾸준히 드시면 콩팥 부담을 줄이면서도 필요한 영양은 충분히 챙기실 수 있습니다. 사과는 칼륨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콩팥이 약한 분들에게 가장 안전한 과일입니다. 껍질째 드시면 펙틴 성분이 장 건강을 돕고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비교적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이나 오전 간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고 저녁엔 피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사과를 갈아서 드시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섬유질이 파괴되고 당분만 빠르게 흡수되어서 오히려 혈당과 콩팥에 부담을 줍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매우 풍부하고 칼륨 부담도 낮아서 뇌 건강과 콩팥 보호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과일입니다. 작은 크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 손실이 적어서 사계절 내내 활용하기 좋습니다. 하루 한 줌, 20개에서 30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요거트나 시리얼에 올려 드시면 식감도 좋고 영양도 균형 있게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매일 드셔도 괜찮은 몇 안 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자몽은 비타민이 풍부하지만 약물과 상호작용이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혈압약, 콜레스테롤약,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이라면 자몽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자몽이 약물 분해를 방해해서 약 효과가 지나치게 강해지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약을 드시지 않는 분이라면 일주일에 한 번, 반쪽 정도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자몽 주스는 농축되어 있어서 위험하니 피하세요. 자몽을 드실 땐 반드시 약 복용 여부를 확인하시고 조금이라도 의심되면 드시지 마세요. 이제 마무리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과일이 문제가 아니라 나이와 콩팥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선택이 문제입니다. 60세 이후에도 젊을 때와 똑같이 과일을 드시면 칼륨과 수분이 쌓여 붓기, 숨참, 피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콩팥 부담을 줄이는 과일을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만 지키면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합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과일 종류만 바꿨을 뿐인데 2주 만에 다리 붓기가 사라지고 한 달 뒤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잘못된 과일 습관을 계속 이어가면 콩팥은 점점 더 빨리 지치고 결국 투석이나 더 강한 관리가 필요한 상태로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과일 선택만 바꿔도 콩팥은 회복할 시간을 얻고 여러분은 더 가볍고 편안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를 제안드립니다. 냉장고에서 고칼륨 과일 하나만 빼보세요. 참외, 키위, 수박, 오렌지 중 하나라도 지금 냉장고에 있다면 오늘부터 멈춰보세요. 그리고 대신 사과나 딸기, 배 같은 과일로 바꿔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콩팥은 숨통이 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콩팥을 더 빨리 늙게 만드는 저녁 습관과 반대로 회복을 돕는 하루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기 전 물 한 잔이 콩팥에 독이 될 수도 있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작은 습관이 콩팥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을 다음 시간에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과일을 멈추기로 하셨나요? 댓글로 한 가지 적어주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